안녕하세요, RetroGuy입니다. 오늘은 제 게임방을 소개해 드리는데요. 일단은 이 조명을 왜 껐느냐면은 제가 이 방이 확 사는 방법을 연구를 살짝 했는데, 보시다시피 제 게임 이 룸에 이 LED 조명을 이렇게 설치를 해봤더니 방이 너무 확 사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약간 추천 아닌 추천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여기 보이시는 거는 이제 뷰릭스가 한 대 있고요. 그리고 밑에 이제 책상이 이제 <clears throat> 옆에 책상이 있는데 이 책상을 이제 게임 용도로 쓰는 건데요. 어, 이 뒤에 이게 이제 한 1.5m 정도 되는 이렇게 줄로 된 LED 그 선이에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지금 모드가 이렇게 리모컨이 이렇게 있는데요. 리모컨으로 이렇게 끌 수도 있고요. 이렇게 껐다가 다시 이렇게 켰다가, 그리고 은은하게 지금 이렇게 변경하는 모드로 바꿔놔서 지금 이렇게 자연스럽게 기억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 색깔별로 이렇게 누르면 색깔별로 바꿀 수도 있고요. 한 색깔로 쭉 보여드릴게요. 초록색 계열 이쁘죠? 그리고 보라색, 파란색, 진한 파랑, 보라, 좀 연한 보라, 그리고 연한 핑크, 이제 핑크도 되고 여러 가지 되는데요. 약간 밝기, 여기 이제 밝기 조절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쭉 누르고 있어야지 돼요. 이게 요 수신부가 요 앞쪽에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앞쪽에 요쪽으로 이렇게 눌러야지 밝기가 이렇게 바뀌더라고요. 어두워지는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밝기가 이렇게 밝기 조절을 할 수 있고요. 또 킬 수도 있고, 조금 오래 걸려요. 계속 꾹 누르고 있으면 되고요. 그리고 요거는 뭐냐? 요거는 그냥 화이트 W. 그리고 요거는 뭐라고 쓴 거야? 플래시. 요거는 이렇게 깜빡깜빡깜빡 이렇게 해도 되고요.
그리고 요거는 몰라, 이거 눌러보자. 이건 약간 은은하게 이렇게 바뀌네요. 깜빡깜빡. 어, 네, 요렇게 되고, 요거 세 번째 거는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약간 이렇게 다 전체적인 색깔을 쓱쓱 이렇게 바뀌어가면서 요게 제일 괜찮더라고요. 요 모드가 아주 약간 인테리어 그 소품으로 활용도가 많이 높아서, 예, 제가 이제 한번 영상을 제작해 봤고요. 그리고 마지막 요거 눌러봐야지. 요거는 이제 좀 더 빠르게 쭉쭉쭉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정신없어 가지고 저는 이거를 세 번째 거, 요 모드 중에서 세 번째 거를 가장 추천을 드려요. 네. 그래서 뭐 요거랑 요 리모컨이랑 저 1.5m짜리, 네, LED 선 요거를 어, USB, 제 컴퓨터 USB에 그냥 꽂아두면 그냥 컴퓨터를 켜지 않으셔도 그냥 이렇게 전력으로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요. 전원만 꽂혀 있으면 컴퓨터를 켜지 않으셔도 대기 전력으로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. 네, 그렇게 해서 네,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네, 요 제품은 제가 뭐 박스랑 다 버려가지고 <laughs> 일단은 전 한 만 얼마였지? 12,000원 정도? 그 정도, 12,000원 정도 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. 어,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요 똑같은 제품이 있으니까요. 네. 어, 일단은 내 돈 뭐지? 내돈내산? 예, 그걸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. 아, 예, 만족스럽습니다. 네. 아, 이 조명이 상당히 만족도가 높아서, 네. 아, 영상 급하게 오랜만에, 너무 오랜만에 찍어봤는데, 네, 아, 너무 오랜만에 <laughs> 찍어서 많이 또 떨리네요. 아, 앞으로 좀 자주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